안녕하세요, 도나입니다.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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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랜만에 영상으로 인사드리는 것 같은데요. 마지막 영상이 거의 한 달 반? 그 정도가 됐더라고요. 그동안 왜 영상이 올라오지 않았는지 많이 궁금하셨을 것 같은데 근황도 좀 말씀드릴 겸 영상을 켜게 됐습니다. 지난번에 이제 커뮤니티 글을 통해서 취업 소식을 알려드리기는 했는데 자세하게 말씀드리지는 않아가지고 좀 갑작스러운 출국 소식에 놀라신 분들도 있을 것 같아요. 그동안 이제 출국 준비 그리고 회사 일 때문에 좀 바빠서 영상을 올리지 못했었는데요. 저는 7월 한 중순 정도부터 NGO에서 근무를 하기 시작을 했고요. 정확히 10월 1일 날짜로 근무차 중미에 있는 과테말라라는 곳으로 출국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마 앞으로 몇 년간은 과테말라에 거주하게 될 것 같아요. 원래는 이제 7월, 8월 그쯤에 바로 과테말라로 가서 근무를 시작을 했어야 됐는데 중간에 백신 접종 일정이 미뤄지다 보니까 파견도 미뤄지게 됐어요. 어느 정도 확정이 되면 영상으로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했는데 어느새 9월이 됐더라고요. 그동안 일도 하고 또 코로나 백신도 맞고 또 파견 가려면 예방접종도 맞고 이런저런 준비도 하고 그러면서 지내다가 좀 늦게 근황을 전해드리게 됐습니다. 사실 이런 시기에 출국이기도 하고 과테말라 자체가 치안이 그렇게 좋은 나라는 아니어서 주변에서 걱정을 하기도 하고 저 스스로도 사실 좀 걱정이 되기는 하는데요. 그래도 직접 중남미에 가서 근무를 해보고 싶다 그런 꿈이 있었어가지고 저는 개인적으로 이번 파견 근무가 저에게는 진짜 큰 기회고 좋은 경험이 될 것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과테말라에 가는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생각보다 챙겨야 될 게 되게 많더라고요. 뭔가 오랜만에 해외 출국이라서 그런지 어떤 거 준비해야 되는지 정신이 진짜 없는데 또 준비하는 기간 동안에도 영상 계속 찍으면서 한번 출국 준비하는 것도 열심히 찍어보도록 하고요. 남은 시간 동안 차분히 잘 준비해 보려고 합니다. 뭔가 되게 실감이 안 나고 뭔가 되게 먼 얘기 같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영상으로 직접 파견을 갑니다 라고 얘기를 하니까 되게 뭔가 떨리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약간 그러네요. <laughs> 네, 영상이 언제 올라갈지 모르겠어요. 출국 직전에 올라갈지 아니면 출국하고 나서 올라갈지 잘 모르겠는데 진짜 얼마 남지 않은 기간 동안 준비를 또 잘 열심히 해서 무사히 출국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